학생부터 시인, 수필가, 바리스타 등 다양한 일을 하고 있지만 한류를 아끼는 마음은 똑같습니다. 푸른 눈으로 본 한국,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방법들 지금 공개합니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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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부터 그 현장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스포츠 최강자를 가리기 위해서라고 하는데요.
양이 양이. 네, 오늘은 리포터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방송 리포터가 됐는지 그 절차와 그리고 촬영하는 과정, 그리고 또 얼마를 받는지 여러분들 많이 궁금하시죠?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콕콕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제가 처음에 방송을 시작한 게 이십 대 초반이었어요. 어, 방송 리포터를 그때 할 생각은 없었는데, 저도 원래 예전에 꿈은 방송 쪽이 아니었고 되게 내성적이고 조용한 아이였는데, 이게 사람 일은 정말 어떻게 되는지 모르더라고요. 어, 자기가 정말 잘하고 그리고 잘할 수 있는 거, 그리고 하다 보니까 나한테 맞아. 그런 일들이 어떻게 보면은 뭐 빨리 찾는 분들도 있고 늦게 찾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좀 늦게 찾는 거죠. 일찍 찾았으면 그거를 아예 그쪽으로 제가 이제 전공을 했을 텐데, 전공자도 아니거든요, 사실. 음, 전공하지 않아도 방송 쪽은 충분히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하세요. 양이 양이. 자, 어쨌든 방송 리포터가 제가 된 계기가요. 음, 일단 정보가 있어야 돼요. 어떤 방송사에서 리포터를 채용한다라는 공고를 여러분들이 일단 탁 섭렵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그걸 어떻게 하냐? 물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아카데미 쪽에서 알려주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아는 사람들, 뭐 아는 선배들한테 그거를 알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직접 그 방송사의 홈페이지에 매번 들어가는 거예요. 매번 클릭을 해서 언제 공고가 뜨는지, 갑자기 뜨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어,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노력들이 좀 필요해요, 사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루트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때 이제 케이비에스 방송 리포터였는데, 어, 홈페이지를 보고 제가 지원을 했어요. 아무 에이전시도 없어요. 저 혼자 그 프로필 내고 이력서 해가지고 써가, 써가지고 그거를 냈어요. 그리고 그랬더니 이제 면접을 보러 오래요. 갔죠. 음. 아, 근데 정말 그때 생각하면요, 너무 떨려가지고, 그러니까 방송사의 면접을 그땐 처음 보는 거였거든요. 태어나서. 어, 정말 방송 경험은 있겠지만, 그때는 뭐 공중파나 이런 방송이 아니었고 그냥 인터넷 먹방을 시작을 하다가 리포터를 좀 조금씩 조금씩 간간히 활동을 하다가 어떻게 이제 방송 리포터, 정말 공중파였거든요. 케이비에스 방송 리포터를 시험을 보러 가게 됐는데 얼마나 떨리겠어요, 그 어린 나이에.
저는 이제 그 방송국으로 가서 국장님과의 면담을 시작을 했죠. 면접. 그러니까 그 전에는 일단 작가님이나 피디님 먼저 만나고, 어, 좀 면담을 나누다가 이제 이 차 면접으로 국장님을 만나뵈서 이제 여러 가지 담소를 나눴죠. 담소라기보다 면접이죠. 어, 정말 편안하게 잘 해주셨어요. 이게 방송사마다 또 달라요. 어떤 시, 어떤 방송사는 굉장히 엄격하게 카메라 테스트까지 완전히 완벽하게 하는 정말 그렇게 정석적인 면접을 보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정말 운 좋게 이렇게 면접을 그냥 잘 나누면서 편안하게 이야기하면서 어, 그러면 경력이 어떻게 되냐, 한번 해볼 생각이 있느냐, 뭐 이런 식으로 좀 편안하게 방송 리포터를 시작하는 경우도 있고요. 제가 택시를 타고 이제 나오는데 택시에서 보니까 가방이 없는 거예요. 가방을 두고 온 거죠, <laughs> 방송국에. 정말, 어, 최악이었어요. 진짜 그때 너무 당황을 했, 너무 제가 그때, 어, 그 어린 나이에 방송국에 온 것도 너무 신기하고 국장님 만난 것도 신기하고 어, 내가 여기서 리포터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그 부푼 꿈에 막 젖어 있으니까 너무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방을 두고 온 거죠. 다시 택시 타고 들어가서 가방 가져와 죄송합니다 하고 가져오고, 결국은 거기가 합격을 해서 이제 처음으로 제가 방송을 시작한 곳이에요. 거기서 리딩을 하기도 해요. 대본을 주고 이제 한번 톤을 봐야 되니까 그냥 막 시킬 수, 아무나 막 시킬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톤이나 뭐 어조나 이 사람이 어떤 식으로 컨셉을 해서 방송 리포터를 할 건지를 대충은 보십니다. 그래서 대본을 주시고 대본을 읽어요. 정말 열심히 발랄하게 했어요. 근데 그 앳된 모습이 어떻게 보면은 국장님한테 좋게 보여셔가지고 그렇게 해주신, 그 합격을 해주신 것 같아요. 지켜주신. 네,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면접이나 오디션이 진행이 됩니다. 카메라 테스트가 있는 경우에는요, 일단 처음에 들어가서, 어, 대기를 합니다. 그리고 뭐 이름 얘기하고 누구라고 얘기하면 담당자가 대본을 줘요. 그, 또 이, 여기서도 대본을 보고 있는 경우가 있고 카메라 테스트에서, 아니면 프롬프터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보통은 프롬프터가 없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대본을 보고 이렇게 코 박고 읽으면 안 돼요. 그 대본 주고 한 몇 분 정도의 시간을 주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완전히 암기는 아니어도 어느 정도는 좀 카메라 보고 이야기할 수 있도록, 좀 그것도 어떻게 보면 요령이죠. 그것도 제가 이제 강의를 하는 그 과정 중에 하나인데, 이걸 보고 좀 예독을 해요. 예독을 하면서 쭉쭉쭉 이렇게 좀 내용을 이해를 하다가 이제 몇 분 지나고, 네, 몇 번 누구 들어오세요. 그럼 가요. 가서 이제 카메라 보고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대본을 이제 리딩을 하는 거죠. 그 카메라 테스트를 보는 거는 그죠. 일단 비주얼이 어떤 식으로 카메라에 얼굴이 나오는지, 그리고 시선이 어떤지, 제스처는 어떤지, 그리고 목소리 톤은 어떤지, 카메라 앞에서 떨진 않는지 그런 거를 좀 보기 위해서 테스트를 하는 거죠. 음, 일단 이래서 면접이 됐고 합격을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방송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자, 어떻게 시작을 할까요? 빠밤! 일 번.
일단 작가님들께 저의 어, 전화번호가 다 이제 알려졌을 거예요. 왜냐면 이제 방송국에서 합격, 정식으로 합격을 했으니까 이 리포터를 써라, 앞으로. 그러면 이제 작가님께서 저한테 전화를 하죠. 섭외 전화가 옵니다. 자, 다음 주 며칠에, 몇 요일에, 몇 시쯤. 뭐 시간은 솔직히 아침부터 저녁이라고 보시면 돼요. 방송 리포터 같은 경우는 리포터 이엔지 촬영이에요. 지금 말하는 건 야외 촬영. 제가 말씀드렸죠. 스튜디오 촬영이 있고 야외 촬영이 있습니다. 스튜디오 촬영은 생방송, 야외 촬영, 이엔지 촬영은 이제 현장 취재하는 거.
아, 그 소식이 벌써 거기까지 갔네요. 말씀하신 대로 즐겁고 거기에 감동적까지 찾아왔거든요. 얼마나 멋진 분들이신지 기대가 됩니다. 자, 어디 계시죠? 어, 저기 계시.
이, 이걸 먼저 촬영을 해야 스튜디오에서 그러죠. 어, 제가 어디 갔다 왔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하고 나오는 영상이 바로 이 이엔지 촬영이에요. 아시겠죠? 어. 그래서 어쨌든 이걸 먼저 촬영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촬영, 이엔지 촬영하는 이 촬영 섭외 전화가 먼저 옵니다. 작가님이 따라랑 전화 와요. 여보세요? 어, 저기, 어, 이번에 저, 그, 케이비에스 합격하셨죠? 저 케이비에스 작가 누군데요? 어, 어떻게, 그, 다음 주에 일정이 어떻게 되시나요? 그래서 며칠날 물어봐요. 그러면, 어, 아, 당연히 되겠죠? 뭐, 아무것도 없죠. 그밖에 없는데. 그러면, 아, 됩니다, 됩니다. 아, 예, 예, 예. 그러면, 아, 됩니다, 됩니다. 그러면, 아, 됩니다, 됩니다. 아, 예, 예, 예. 그러면 가요. 그래서 몇 시 어디까지 모이라고 해서 가요. 그러면 거기에 이제 감독님 오세요. 카메라 감독님 오시고요. 그리고 작가님이 오시는 경우도 있고 안 오는 경우, 안 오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감독님이랑 뭐 저랑 또 연출, 조연출이랑 이제 같이 이제 촬영을 하는 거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이엔지 촬영이 진행이 됩니다. 그렇게 팀이 꾸려졌죠. 그래서 몇 시에 만나서 가요. 그럼 촬영 컨셉이 다 있어요. 그 이엔지 촬영을 한다고 이제 약속을 한 시간 전에 구성안이 나와요. 그래서 구성안 제가 수업도 하는데 나중에 구성안도 직접 보여드릴 거예요. 어떤 식으로 실제 방송국에서 어떤 구성안이, 어, 구성안을 쓰는지, 어떻게 대본이 나오는지. 자, 이엔지 촬영의 구성안 대본이 나왔어요. 근데 제가 출력하고 가면 더 이제 준비성 있게 보이고 좋죠.
양.